구미 산단의 미래를 설계해온 교육자이자 실물경제 전문가 김영식 의원.
저기서 패널을 쓰다가 패널이 좀 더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대학, 연구소, 기업의 협력과 연구개발 지원 강화를 통한 미래 먹거리 산업 육성을 강조하다.
업그레이드마다 장비를 다 바꾸고 해야 돼. 그리고 요거는 실시간이고 요거는 4G입니다.
시장이 제대로 작동해야 지역경제 활성화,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는 경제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신념으로 모든 경제 주체가 저마다의 노력에 따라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시장 친화적 정책을 펼치다.
이거 다 판단. 제어를 하려면
자생력이 없는 산단은 미래도 없다. 미래 먹거리 창출을 통해 경북 구미의 신르네상스를 꿈꾸는 공학자 출신 초선의원.
반갑습니다. 저는 구미시 을을 지역구로 두고 있으며 국민의힘 김영식입니다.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입니다.
한국 경제의 중심축을 담당해온 대표적 산업도시 경북 구미. 이곳에서 미래 신산업 유치로 재도약을 꿈꾸는 김영식 의원을 만났다. 최근 5G 스마트 캠퍼스로 변신 중인 금호공과대학교의 산학협력관을 찾은 김영식 의원.
요거는 실시간이고 요거는 4G니까 속도 느리죠. 자율주행 실시간 제어를 해야 되는데 이건 실시간에 제어가 되고 이거는 실시간에 제어가 될 수가 없어요. 차를 운전하는데 수락을 하는데 늦어버리면 서는 것이 멈추면 늦춰지면 잘못 충돌하잖아요.
5G 스마트 캠퍼스의 서비스를 경험해볼 수 있는 체험관. 금호공과대학교는 5G의 초고속, 초저지연 특성을 활용한 미래 교육 모델에 대한 실증을 진행 중이다.
5G가 왜 중요한가 하면은 실시간으로 그 어떤 사물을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졌다. 그게 된다면은 구미 같은 경우는 제조업입니다. 그래서 이게 스마트 팩토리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제 제조업의 신르네상스, 새로운 부흥이 오지 않겠나 이렇게 기대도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VDI 가상 데스크탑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데 환경으로 만들 수가 있는.
교내 PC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던 업무 시스템을 클라우드 서버에 연동된 가상의 PC로 옮겨 5G와 연결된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사용하면 언제 어디서나 접속 가능한 가상 데스크톱.
본인이 갖고 있는 걸 올리고 그리고 그 공간이 지금 각 개인들마다 소프트웨어를 다 갖고 있잖아요. 네. 하나 다 만들어 놓고 이 안에는 모든 소프트웨어 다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필요한 거 소프트웨어 쓰면 돼요. 관리도 편하고 업데이트 최신 버전 쓰고 이제 소비자는 훨씬 좋지.
26년간 금호공과대학교 교수와 총장을 지내면서 구미산단의 미래를 설계하고 창업진흥원 이사장으로 기업 활성화에 기여한 실물경제 전문가 김영식 의원.
공학계 명예의 전당으로 불리는 한국공학 한림원의 회원으로 선정되기도 했다. 현재 국회의원 중에선 그가 유일하다.
제 전공이 또 공학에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또 제 전공이기도 하고요. 미래 산업을 예측하는 쪽을 제가 늘 관심 있어 왔었고, 어떤 기관을 운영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미래가 바뀌어지는지 예측을 하고 거기에 맞게끔 미래를 바라보면서 이 정책을 입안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굉장히 저에 대한 제가 갖고 있는 큰 경쟁력이다.
사실은 저희 법조계
김영식 의원의 26년 인생과 추억이 묻어있는 금오공과대학교. 28GHz 대역의 real 5G 서비스를 대학교에 적용한 국내 첫 사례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을 이곳에서 시작하게 돼 감회가 새롭다.
스마트 그리드라는 선도적으로 나갑니다. 구미가 나름대로는 제가 이제 총장 재임 시절에 근무를 딱 하고 제가 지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때의 그 대학의 비전이 창의 인재 양성과 R&BD 특성화 대학이다. 저는 B가 붙었습니다. 연구개발이 비즈니스화, 즉 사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어떤 비전을 생각했었고요. 하나하나가 이루어지는 걸 보니 굉장히 좀 매우 뜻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총장 재직 당시 교육부가 주관하는 링크 사업에서 4년 연속 최우수 대학에 선정되는 등 다양한 성과를 거둔 김영식 의원.
많은
이것을 시작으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 5G 기술이 응용되는 그날을 꿈꾼다.
시스템도
소환이 지나고 대안이 찾아올 무렵 아침부터 부지런히 일하는 김영식 의원을 만났다. 21대 국회가 개원한 지 8개월이 흘렀지만 정치 신인다운 열정과 성실함은 늘 변함이 없다.
국회를 보면은 현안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상임위의 현안도 있지만 지역구의 현안들도 있고, 또 내가 이제 국회에 입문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정치란 무엇인가라는 부분도 좀 고민도 좀 해야 되고요. 그와 같이 뭐 많은 부분에 지식을 습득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의 방에서 유독 눈길을 끄는 그림 하나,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일하소. 이제 시대 요구에 맞는 정치가 필요한데 그렇지 못한 부분은 좀 안타까웠고, 그런 부분을 한번 제가 할 역할이 있으면 해보겠다라는 생각이 왔기 때문에 그렇게 묵묵하게 일하려고 하는 소가 저한테 잘 맞아가 이렇게 걸려가 있습니다. <laughs> 경쟁력을 길어 휴대전화 더
시대에 맞는 정치라는 제 소신과 의지가 굳게 담긴 단통법 폐지안 발의 관련 기자회견.
많은 국민들이 국민의 전신인 새누리당이 만든 법을 왜 나서서 폐지하리라 라고 묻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 단통법 폐지가 국민이 원하는 길이고 자유로운 시장경제체제의 도입이 국민에게 더 큰 혜택을 줄 수 있다 믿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지원금 공시 의무를 모든 이동통신 대리점과 판매점으로 확대하고 시장 경쟁자를 3개에서 약 2만 개로 늘려 불완전 경쟁시장을 완전 경쟁시장 체제로 전환하자는 것이다.
지난 10월 8일 국정감사에선 통신 3사를 상대로 단통법 폐지에 대한 의지를 피력하기도 했다.
증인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말기 단통법이라고 얘기하죠. 도입 6년간 통신사, 제조사, 유통점, 소비자 등의 이해관계를 켜가지고 이 법이 악법이 되어버렸습니다. 스마트폰의 고급화로 몇 년 사이에 스마트 가격이 급격히 올랐습니다. 반면에 단말기 유통시장이 풀리는 지원금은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단통법 체계를 강화하는 것보다 단통법을 폐지하고 소비자에게 도움이 되는 조항만 전기통신사업 입법으로 이관하고자 합니다. 3사 입장에서 방통위의 개정안과 제가 발의한 단통법 폐지안 중 어느 것이 자신의 기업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는지요?
제가 보기에 그동안에 단통법이 공과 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 부분은 잘 살릴 수 있도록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자유주의와 시장 친화적 입법 활동에 앞장서며 2020년도 자유경제 입법상을 수상한 김영식 의원. 그가 최근 가장 관심 갖는 현안은 무엇일까?
원자력 지금 안전 문제 때문에 이슈가 지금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풀까?
월성 원전의 삼중수소 검출 논란으로 안전성 문제가 부각되며 탈원전 정책에 대한 찬반 논쟁이 뜨거운 상황. 김영식 의원은 기자회견을 통해 삼중수소 검출에 대한 오해를 밝히고 탈원전 정책 국정조사를 촉구하기도 했다.
삼중수소가 검출된 3호기 터빈의 고인물 또한 규정에 따라 폐기 처리되었습니다. 인근 주민 대상으로 2차에 걸쳐 검사했지만 법적 허용치의 0.034%에 불과한 피폭량이 검출됐을 뿐입니다. 삼중수소는 자연 내에 존재하는 원소인데 소량이 검출되었다고 원전이 위험하다거나 은폐하고 있다는 식의 주장은 비과학적이며 무책임한 발언입니다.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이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국민한테 알리고 국민이 판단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과방위에 있는 소속 의원으로서 또 원전 전문가로서 그런 부분 하나하나 파헤쳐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바쁘게 흘러가는 김영식 의원의 하루. 그날 오후 한숨 돌릴 틈도 없이 보좌진들과의 회의가 긴급 소집됐다.
간략하게 그 개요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18년 8월 9일 날 아동학대 사건 건인데요.
피해 아이들 부모가 어린이집 CCTV를 직접 보고 아이의 성기를 때리거나 잡아당기는 반복적인 성적 학대, 그리고 차마 묘사하기에도 끔찍한 여러 학대 장면을 확인했습니다.
경북 구미의 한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 CCTV로 확인된 끔찍한 아동학대 정황에도 경찰은 형사사건이 아닌 아동보호 사건으로 검찰에 송치했고 검찰이 벌금형으로 약식 기소한 사건을 법원이 정식 재판에 회부한 상황.
그러면 순서를 좀 어떻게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피해자 부모들께서 원하시는 것은 본인의 아이와 같은 이런 일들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그런 사회적인 이제 장치를 다 마련해 달라고 하시는 건데요.
그리고 경찰관과 대화하는 과정에 그 녹음이 다 돼 있는데 거기에 보면 경찰에서 없다 그랬다가 다시 항의를 하니까는 그대에서 다시 발견했다 그러면서 영상을 보여주고,
어린이 자체가 지금 폐쇄가 됐습니까?
예, 폐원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폐원됐고 피해자 이야기.
아이들을 보호해야 할 어린이집에서 학대가 일어난 만큼 사안이 엄중하다. 더 꼼꼼하고 신중하게 대응할 생각이다.
피해자가 도움을 요청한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지역의 국회의원으로서도 공정하게 이 사건을 들여다보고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본인 나름대로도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도움을 주시면 고맙겠다. 그래서 어떻게 도움을 줘야 될지 저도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1월의 어느 날 금호 테크노밸리를 찾은 김영식 의원. 한달음에 경북 구미까지 먼 길을 달려온 이유는 그의 오래된 고민에서 비롯됐다.
지역이 소멸되어 간다, 뭐 지역이 어렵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하는 부분은 혼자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구미가 자신이 있는 도시를 만드는 것이 저의 하나의 목표고요.
제조업과 대기업 중심으로 발전해온 경북 구미. 경기 불황과 대기업 이탈로 지역 경제가 침체된 상황인데 자생력을 갖기 위해선 미래 먹거리 창출이 중요하다는 생각이다. 그렇다면 왜 하필 이곳일까?
아시다시피 이게 VR, AR device 개발 지원 센터입니다. 작년에 사업을 시작했고요. 지금 5개년 사업을 하는데 올해가 2년 차 이제 사업이 접어들었습니다. 잘 돌아가는지 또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그걸 좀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관하는 5G 기반 VR, AR device 개발 지원 사업, 설계부터 제작, 신뢰성 평가, 패키징, 제품화까지 전주기 단계 지원을 통해 미래 신산업 육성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럼 AR과 XR의 차이가 뭐죠?
AR이라고 하는 것은 실세계와 눈앞에 보이는 영상이 정합이 되는 기술이고, XR이라고 하는 것은 이 눈앞에 보여지는 영상이 2D가 아니라 공간 전체를 활용을 해서 모든 인터랙션이 가능하게끔 해주는 기술이 XR입니다.
뭐 같이 연동하는 거죠.
AR은 2D 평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D에, 3D 차원에서 하는 것도 XR이다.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이걸 좀 들으면서 아이디어를 하나 들었던 게 뭔가 하면은, 지금 우리가 구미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이 많아요.
예.
그 강소 연구개발특구 사업이 그거하고 이거 연동을 해도 되거든.
네.
강소 연구개발특구는 연구개발 통해가 창업을 하거나 기술 이전하는 것이 주된 목표거든요.
네. 쇠퇴해가는 디스플레이 부품 산업에 있는 이 기업들을 이러한 신산업으로 육성을 한다면 굉장히 지역 산업이 발전될 수 있습니다.
뭐라 그래, 제조 산업이 구미 활성화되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내가 해야 할 일이고, 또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같이 운영해야 할 일들이라고 저는 봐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실제 이곳에서 개발된 XR 글래스를 착용해보는데
손을 이제 위로 올려보시면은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오네.
예, <laughs> 움직이시죠?
새만 있는 건데 이게 지금 3D로 만들어놨네.
배경으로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습니다. <laughs> 계속 새가 따라다닐 수도 있고.
이건 뭐 늘 따라다니겠죠. 이렇게 만드는 건 좋은데 이것이 활용 가치가 중요한 거라.
예, 맞습니다.
이 컨텐츠라는 것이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인간한테 도움이 돼야 되는 거니까 어떤 도움을 줄 것인가.
예, 맞습니다. 예. 그러한 산업이 육성이 된다면 굉장히
이거는 이 산업은 앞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사람들도 어떻게 장비와 소프트 인터페이스를 해야만 이 소프트웨어가 개발되는 거지 그냥 개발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이 순간만큼은 국회의원이기보다 공학자로서 후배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
괜찮네. 근데 그러면 지금 연구개발은 어떻게 하나?
연구개발은 저희가 다 공학 박사들이고.
핵심은 기업체, 연구소, 대학 같이 맞물리고 돌아가야 됩니다. 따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유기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스템을 제가 한번 구현해 볼게요. 구미가 지금 뭐 하나의 기회가 왔다고 볼 수 있는 것이 통합신공항이 바로 구미 옆으로 옵니다. 그래서 공항이 오면은 사실은 항공 물류가 굉장히 활성화되고요. 대한민국은 결국 수출해서 먹고 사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인프라가 갖춰졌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산업군들이 재편이 돼야 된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대학 기반으로 해도 기술 개발과 그다음 판매 이런 부분들이 잘 원활히 될 수 있도록 한다면은 구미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간담회가 끝나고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패널 제작 지원 공정실을 직접 둘러보는 김영식 의원.
여기서 다 100% 만들었습니다. 실제 만들어서 네.
만드는데 예를 들어가 타 지역은 어때요? 이런 게 만들 기술이 있나?
이러한 패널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삼성이나 LG밖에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위원님께서 도와주셔서 VR, AR device를 저희가 수주할 수 있었고요.
우리가 가지고 갖고 와야
이러한 미래 먹거리 산업에 대한 김영식 의원의 관심은 하루 이틀에 생긴 것이 아니다. 오래전부터 미래 먹거리 산업이 곧 국가 발전의 동력이란 생각으로 경북 구미의 미래를 고민하고 계획해왔다. 그 의지의 반영이라 할 수 있는 미래산업 발전 촉진 기본 법안, 이 역시 구미 산단 활성화 방안 중에 하나다.
기능과 역할이 매우 취약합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규제 완화 부분 또한 대통령 소속의 규제개혁위원회에서 별도로 심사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바뀌는 기술 개발의 속도에 비하여 심사기간이 매우 길어 비효율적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미래산업발전 촉진법은 최근에 사회 환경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 해왔던 방식으로서 지금 미래 변화를 따라갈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니 그래도 잘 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만들어 하자라는 것이 메인 취지입니다.
평소 김영식 의원은 미래 자생력과 경쟁력을 위해 연구개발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해왔다.
아직 좀 부족한 게 많아서
어떤 부분들이 부족하고 그래요?
칼라 필터라든가 이런 부품들을 좀 지원해주기 위해서는 새로운 또 장비가 또 필요하기도 하죠.
칼라 필터가 어떤 용도입니까?
왜냐하면 옛날 흑백 TV에서 칼라 TV로 구현을 하려고 하면은 칼라 필터 만드는 장비가 또 따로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저희가 예산이
디스플레이 하려고 그러면 그까지 들어가야 완전하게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건데.
네, 그렇죠. 저기 보이시는 게 흑백입니다. 저기에 칼라 필터 하나만 올라가면 지금 풀 칼라로 지금 칼라 TV가 되는 거죠.
AR, VR 공격할 때 흑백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칼라를 주잖아요. 그럼 안에다가 칼라는 다른 데 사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까?
외국에서 사갖고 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저희가 완벽하게 지원을 해주려고 하면 칼라 필터 장비도 있어야지만 칼라 구현까지 기업들한테 지원해 줄 수가 있는 거죠. 해내는데, 예.
그러면은 그 사업을 신청 한번 해봐요. 필요하다면 지원해야지.
네네.
이걸 잘 하면은 큰 우리 미래 먹거리를 창출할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들을 거예요. 미래는 우리가 어떻게 하기에 따라 달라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빠르게 우리가 시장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
정부 기관들이 저희한테 관심을 많이 주시면 주실수록 저희도 많은 기업들을 더 지원할 수 있고, 그리고 저희 그 국가 기술이 좀 더 발전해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날 오후 김영식 의원의 지역 사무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현재 추진 중인 해평면 구미 5공단 도로 개설 계획에 대한 의견을 듣는 자리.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이쪽에 있는 분들이요, 이쪽으로 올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이게 안 되면은 이 공단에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을 왕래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 보면 여기에다가 이런 데에 이제 도로가 들어가면 1차 도면에서 나오던 이 소로가 있었어요. 서로 2차선 같은 도로가 있었는데 이런 것도 어느새 없앴더라고요.
해평면 구미 5공단 도로 개설 계획 변경안에서 아파트가 늘어나고 도로는 1만 5천 평 가까이 줄었다는 주장. 이대로라면 교통 불편이 우려된다.
이 도로를 우회를 해달라. 왜냐하면 병목이 생겼을 때 우회 도로 이래 빠져나갈 수도 있고 이래 와서 이래 나갈 수도 있는, 이게 원래 원한 대로 이걸 해달라. 이게 이제 원초적인 주민들의 그 얘기는 그거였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다리가 놓이니까 이 전체를 여기 있는 사람들이나 여기 있는 사람들이 쉬고 걸어 다니면서 살 수 있는 도로를 잘 만들면은 하천 부지를 이용을 잘 하면은 이게 참 멋지게 만들어요. 그러면 이 아파트도 살고 이 아파트가 살면은 주변도 살아요.
2009년부터 산동과 해평면 일원에 조성되고 있는 구미 5공단. 구미 경제 활성화의 핵심이기에 도로 건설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
수장공사가 제안한 안과 또 구미시가 제안한 안, 또 주민들이 원하는 안을 다 들었습니다. 먼저 우선적으로 봤을 때는 주민들이 원하는 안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주민들이 원하는 안이 관철될 수 있도록 화요일 날 수장공사와 면담이 있습니다. 최대한 반영을 해가지고 멋진 배후도시가 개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 지역 전통시장을 찾은 김영식 의원. 시장 상인들에게 먼저 다가가 안부를 묻는다.
오늘 열었나? 오늘 3주 동안 문 닫았다 그러대.
예.
장사가 이렇게 어려워가 어떻게 하시나 그래?
안 돼요.
안 되지.
10분의 1도 안 돼요.
쟤는 왜 나고 어떻게 살아가나?
60만 원, 전기세 30만 원, 수도세, 가스비 하면 150만 원 잡아야 돼요.
전기세 30만 원.
전기세 요새는 30만 원 나와도 여름에는 50만 원 나와요. 저번엔 100만 원 주진 또 요번엔 안 주대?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먼저 100만 원 주는 걸로 집세는 넣었는데 요번엔 또 안 주대?
안 줍니까? 어떻게 받을 방법 좀 찾아봐야 되겠다, 그치?
코로나19의 영향으로 3주간 5일장이 안 열렸던 인동시장. 오늘 다시 5일장이 열렸다는 소식에 시장 상인들의 애로사항을 듣기 위해 방문했다.
참담하죠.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이 식당이 죽고 또 물건 파는 사람들도 물건이 안 팔리고, 중요한 거는 코로나 사태가 빠르게 종식되기를 바라고요. 우리가 사람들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첫 번째로 저희들이 해야 할 일이라 이렇게 봅니다.
구석구석 꼼꼼히 둘러보는 김영식 의원. 이번엔 건물이 낙후되어가는 시장 상가로 향했다.
생각보다 도로가 넓네요.
그래 넓죠. 이 건물 폭보다 도로 폭이 더 크니까.
그러네, 그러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사각형 박스를 올리잖아요. 올리면 중간에 이 도로를 관통을 하고, 이 관통된 이 도로를 상가가 쓸 수 있도록 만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가를 활성화시키는 용도를 쓰면 돼. 중앙에는 예를 들어 가지고 뭐라 그러나, 사람들 쉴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준다거나. 그
진지하게 의견을 나누는 김영식 의원.
상가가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이게 재개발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중앙 도로가 이 시부지입니다. 개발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해타산이 안 나오는 겁니다. 도로는 살리되 이 도로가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용도를 쓰면 되니까 그런 방안을 지금 한번 구상하고 있는 중입니다.
1989년에 시장이 열린 후 30여 년이 흐르는 동안 주변 인프라 등이 낙후돼 상권이 침체된 인동시장. 특히 주차장 문제는 인동시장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다. 이에 김영식 의원은 시장과 상가를 이용하는 지역 주민들이 더 이상 불편하지 않도록 주차 환경을 개선하는 예산을 확보했다.
인동이라는 지역구가 사실은 삼성전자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배후에 있는 시장인데 굉장히 잘 됐었습니다. 잘 됐다가 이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기업들이 어렵다 보니 노동자들이 많이 이제 떠나기도 하고, 근데 이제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렇게 찾다 보니 주차 공간이 굉장히 없더랍니다.
전체가 이제 주차장 부지인데 문제는 여기에 지금 언제 나가느냐가 문제다, 그죠?
예.
사업을 개시를 하려고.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건물 이 땅 지주분이 해결을 해주기로 그동안에 이제 주차장 문제 때문에 계속 고민을 했는데 지역의 김영식 의원님이 마침 이 국비를 또 확보해 오셔가지고 저희들한테는 가뭄의 단비보다 더 낫죠.
아이고, 30년 동안 이 주차 확보를 못했다고 얘기하는 소리를 듣고 제가 이제 중소벤처기업부에 사업을 한번 알아보니 이 환경 개선 사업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적절하게 타이밍이 참 잘 맞았습니다.
2021년부터 2022년까지 약 290평 면적의 부지에 공영주차장이 조성될 예정. 이것이 인동시장 활성화로 이어지길 기대해본다.
평상시에 이 주차 문제 때문에 또 상인하고 뭐 이 소비자하고 간에도 또 뭐 이래 마찰도 있고 이랬었는데 그런 문제점도 해결되고 뭐 저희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걸로 그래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찰도 많아.
이제 국회의원은 전 범위를 다 다루지 않습니까? 또 만나는 계층도 다양하고요. 좀 더 폭넓고 또 할 일도 많고, 중요한 거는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 지역의 그 고뇌, 아픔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서 공감 능력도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잘 하려고 하고 있고요.
공학자, 교육자, 실물경제 전문가, 다양한 삶의 길을 걸어온 김영식 의원. 도전과 혁신의 리더십으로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다. 지역의 아픔과 고뇌를 함께하고 공감하는 현장 중심 정치와 국민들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지속가능한 먹거리 창출을 통해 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를 그려나가는 김영식 의원의 멋진 행보를 기대해본다.
정치는 삶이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정치를 하는 것이고, 대리인으로서 이 국회에 입성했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의 아픔, 고뇌 이런 것들을 잘 어울러 가지고 우리 지역 사회가 진짜 살기 좋은 나라, 행복한 나라, 그와 같은 나라를 만드는 것을 꿈을 꾸는 것이 뭐 정치고, 또 그렇게 행하는 사람이 정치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의원님의 꿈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 예.
김영식이 양은 돈 많이 짜는겨.
저는 공인 사람이 아닌데. 아, 예. 어디, 뒤에 담아야 되나?
동태님은 잘 가요. 아니, 아니, 그거는 땀나.
여기 뒤에. 여기 담아놨는데. 아, 그것도 있어요? 아니, 맞네. <laughs> 장 보는데 참 편합니다. <laughs> 건강하시고요.
예.
예, 보겠습니다. 예.